지금은 러시아 세 보이지? 나중 되면 와, 러시아 애들 개 털릴걸 이제. 자, 발사! 백병전 가자! 야, 완벽한 집입니다. 어, 뒤에 좀 병사 더 남았네? 자, 일로 배열. 예, 다 썰고 있고요. 지금 뭐야, 화승총이야? 아이, 도망가셔요 빨리. 다 죽여버려라. 어, 적 포병, 아, 적 포대가 있었네? 잘 됐네요. 자, 빨리 죽여라 좀. 오래 걸려. 자, 공격 준비 중 하고 있고. 자, 발사! 자, 앞배열 안고요. 뒷배열 준비. 발사! 자, 다음 열 발사 준비. 발사! 야, 순식간 사십 명 사망. 어마어마하죠? 백병전 시도한다. 가자. 나와, 나와. 자, 기병으로 적 포대 섬멸시키고 나머지 보병으로 자, 왼쪽 사령관을 사잡는다. 자, 이동. 우선은 지금, 지금 제가 척탄병이 있어가지고 싸움을 좀 잘할 겁니다, 아마도. 그래서 방진하고 그렇지. 이게 잘 된 거야. 이게 잘 된 거야. 이게 잘 된 거야. 그렇지. 아, 왜 이렇게 가냐. 그렇지. <laughs> 야, 나이스. 나이스. <clears throat> 자, 백병전. 자, 이렇게 완벽하게 이제. 오케이. 근데 이번 주말에는 할 게임이 많을 것 같아. 게임을 많이 준비해놔가지고 약간 좀 감동적인 게임도 하나 준비해놨고요. 주말에 좀 볼만한 게임이 좀 있을 것 같네요. 자, 전진! 야, 역시 척탄병들이야. 아, 너 기병을 왜 도망가냐, 근데? 도망갈 이유가 없을 텐데. 주말에 재밌는 거 많이 준비했어요. 좀 되게 유명한 게임인데 약간 좀 뒷북이지만 어 그런 게 있어. 근데 자, 발사 준비. 네, 완벽한 승리죠. 자, 그래서 이 기세로 인도까지 진격할 겁니다. 어, 메소포타미아 수익은 나쁘지 않네요. 이백구십. 음, 이것도 이제 모으면 점점 큰 돈이 되는 거야. 그쵸? 자, 우선은 지금 얘네가 이제 공격군인데, 자, 사령관이 딱 한 명 있죠? 여기다가 척탄면 두 개하고, 아, 십이 파운드. 아, 니들 포가 없구나. 어, 우선 다음 턴에, 다음 턴에 좀 최종의 병사들만 이제 모은 다음에 다시 인도로 이제 진격하기로 하죠. 인도, 인도만 먹으면 되지 않니? 갈거 진짜 머네. 그러니까 지금 나는 그 수익을 벌러 가는 거기 때문에 뭐 돈이 이제 좀 넘친다 싶으면 그때부터는 이제 침략 활동을 이제 안 할 거예요. 침략할 필요가 없으니까. <clears throat> 여기도 지금 반란이 일어날 확률이 좀 크네. 뻘건 거 보니까. 자, 우선 잠, 잠시 세금, 아, 세금 안 걷기에는 너무 세금이 너무 좋아. 음, 아까워.
자, 졌어? 아니 왜죠? 아, 이걸 쳐야 되는데. 자, 산업이나 키우죠, 이 돈으로. <clears throat> 제가 지금 침략하면서 유럽 정복까지 좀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다 해놨어요. 모스크바에서 이제 군사를 보낼 거기 때문에. 제국의 궁전, 그래, 이런 거 줘야죠. 자, 궁전 하나 치겠습니다. 그렇지. <clears throat> 궁전이 아주 그냥 거의 한 군대 값인데? 엄청나군. 아까 병사 보낸 거 여기 있네요. 자, 우선은 뭐 이제 반란도 이제 안 일어나고 이제 나라만 좀 키워주면 되겠다 이제. <clears throat> 트렌드. 제가 유럽 침략을 안 하는 이유 중 하나가 이제 유럽 침략, 유럽, 유럽이랑 지금 무역을 하면서 돈을 많이 벌고 있기 때문에 굳이 어, 유럽을 침공하면, 왜냐면 유럽 하나 침공을 하게 되면 전부 다 싸우는 거랑 마찬가지거든. 이제 다른 나라도 이제 겁을 먹기 때문에, 그러니까 얘네가 이제 유럽을 침공하니까 우리에게 적이겠구나 하면서 이제 무역도 안 하고 이제 아무것도 안 해요. 우리나라가 크는 걸 지금 방, 그 약간 막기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유럽을 정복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약한 나라를 괴롭히는 게 더 재밌죠. <clears throat> 지금 대영 제국도 우리만큼 잘 크지 않은 것 같고. 새끼 또 와가지고 또 개짓이야. <clears throat> 여기 뭔데 왕궁이 있냐? 자, 그래서 군대 제보 보충한 다음에 타르키로 진격한다. 음... 자, 이제 궁전도 짓고 있겠다. <clears throat> 야, 벌써 여기까지 왔어? 좋아. 그러면 우선은 자, 그루지아에다 병력을 모을까? 아, 저기로 보내자. 약간 반란의 위협이 있으니. 자, 우선은 우리 이제 정복군들을 좀, 음, 병사를 좀 보내줘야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오케이. 왕자 사망. 어디 보자. 지금 십이 파운드 야포 좀 보내줘야 되나? 십이 파운드 야포 전부 다 보내주고. <clears throat> 지금 두 개 남죠. 척탄병을 쓸 보내줄까? 자, 뭘 보내주지? 어, 고민되네. 기병이 두 기. 어, 아, 민병이 있네. 아이씨, 뭐야. 야, 민병 해산시켜. 민병 뭐야. 척탄병 두 기를 보내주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박격포병. 좋았어. 병사 재보충. 내가 이번에 약간 좀 기획 중인 게 박격포 부대를 좀 한번 육성을 해볼까 합니다. 재밌을 것 같아요. 아, 잠깐만. 정규군 정규군 두 기만 뺀 다음에 용기사 두 명을 보내주자. 네, 기병을 많아야 됩니다. 재밌게 한다고? 나 원래 모든 게임을 재밌게 합니다 원래. 음. 아, 군대 유지비도 괜찮고요. 음, 제가 예루살렘을 일부러 안 친 겁니다. 여기 별로 수입이 안 되고, 무엇보다 전 인도로 진격하기 위해서 군사를 파병했기 때문에. 여기 또 왜 불이 나죠? 뭐야, 왜 불이 또 왜 나? 아, 어이가 없네. 아니, 아무런 이유 없이 불이 나네? 그래서 반란 진압 때문에 병력을 좀 보내줘야 됩니다. 정규군, 아, 누굴 보내줘야 되냐? 정규군 두 기. 반란 일어날 것 같아요, 근데. 자, turn end. <clears throat> 지금 뭐 유럽과 싸우는 것도 아니니까 정말 되게 만만하다, <laughs> 애들이. 야, 근데 이제 이런 애랑 싸우다가 이제 유럽이랑 싸우면 진짜 엄청날걸? 차이가, 차이가 좀 많이 날 겁니다. 지금은 뭐 막 내가 막 침략해도 별, 우리나라에 별 피해가 없는데 나중에 유럽과, 유럽과 싸우면 이제 피해가 엄청, 예. 아, 이 새끼들도 욕심을 부리냐? 가만히 짜져 있으면 되지. <clears throat> 꼭 이렇게 깝치는 애들이 있어요. 음. 꼭 깝치는 애들이 있어. <laughs> 잠깐만, 민명 데리고 지금 선전포고 한 거야? 미쳤네. 내가 이렇게 만만히 보이나 지금. 참나 어이가 없네.
Ваша светлость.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Осматриваюсь.
병사 얘 끝인데 왜 선전포고 했대? 유한기사단. 잠깐만. 베니스가 나라가 되게 존만하구나. 음, 선전포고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구나 얘들. 어, 앞뒤가 꽉 막혀가지고 쟤들 어쩔 수 없었네. 뭐야, 소이탄 연구 한 건가 이거? 아, 소이탄 연구가 꺼졌네. 뭐야, 왜 학교가 왜 불타 있... 잠깐만요. 학교가 왜 불나 있지? 이거 말고. 어, 학교가 불나 있는데?
아, 어디지? 아까, 아까 학교 불나가지고 수리 못했던 데 있는데. 되게 좋은 학교. 아, 여기 있네요. 고전, 고전대. 와, 삼천이백 원. 야, 수리비 미치겠다 진짜. 자, 우선은 반란이 일어났습니다. 예상한 대로. 네, 활 들고 있네요. 예. 궁병이 있네, 궁병. 존나 귀엽네요. 궁병이 뭐야. 자, 그래서 그루지아가 이제 반란이 좀 어느 정도 죽었으니까, 자, 군대를 이끌고, 자, 타르키로 진격한다.
Разбиваем лагерь.
아, 씨, 수리비에 돈 다 쓰네, 씨.
Да, милорд. Да, ваше величество.
그래서 메소포타미아가, 음, 바그다드. 음. <clears throat> 자, 우선 얘네들은 우선은 그 약간 침략군, 얘네는, 얘네는 침략군이고 쟤네들은 약간 그, 그거죠? 그 뭐라고 하지? 어, 뭐야, 맘루크 끝이야? 맘루크 멸망했네요. 자, 바, 이제 다음 상대 나라는 이제 페르시아. 네, 페르시아네요. 자, 페르시아 침략하러 가겠습니다. 저희 턴당 예산 이만 원. 음. <clears throat> 음, 여, 여기서 군대를 파견하기에 되게 좋네. 좋네. 잠깐만, 시리아에다가 지금 석회년 총각, 어, 좋네? 아, 돈이 없구나. 잠깐만, 포병. 우리도 빨리 견인포를 올려야 됩니다. 연구를 좀 빨리 했으면 좋겠어. 자, 소이탄을 연구하자. <clears throat> 산업은 다 잘 되고 있죠? 어, 우리나라가 농장이 많거든? 그러니까 개간 농장을 빨리 빨리 만들어. 모술에서 십삼 턴은 너무 오래 걸리는데? 어, 교수가 좀 있는 데가 어디야? <clears throat> 잠깐만, 기술력을 좀 사올까? 어디 괜찮은 거 없나? 수류탄 개선. 음, 얘 새끼, 얘네들은 그냥 그거만 했네요. 그 교육에다만 올인했네. 어, 나는 교육에다 올인 안 하죠. <clears throat> 음, 좋아. <clears throat> Turn end. 그니까 내가 자랑이 하나 있어. 내가 해군을 모집 안 한 게 다행인 것 같아. 어, 진짜 해군 모집했으면, 왜냐면 지금 유럽이 전부 다 지금 해, 그 약간 무역에 미쳤거든요? 그래가지고 해군이 약하면 진짜 나라가 못 살 정도로 이제 힘든 나라예요. 지금 저, 저 같은 경우는 좀 지형이 좋잖아요. 근데 아이고 뭐야. 어?
장군 호위대. 와씨. 이슬람 전사. <laughs> 젠장. 하지만 이길 겁니다. 저희가 전력이 좀 딸리긴 하지만, 네. 아, 근데 적들이 기병이 많았으면 좀 하, 불안한데? <clears throat> 여기서 지면 나라 망신이니까, 예, 반드시 이겨야 됩니다. 자, 우선 기병 뒤로 빠지고, 자, 저 언덕을 이용하자. 적들이 약간 전진형, 전진형이니까, 자, 우리 전진을 막기만 하면 돼. 자, 앞배열이, 자, 이렇게 줄을 서고, 자, 집결 대기 중. 어, 얘네, 걔네, 얘네, 얘네 은근히 그거다. 얘네, 얘네들 보니까 유럽인가 보다. 약간 옷차림이, 어, 야만인들은 아닌데? 어, 야만인들은 아니야. 꼴에 이제 약간 가문이 있는 나라들 같아요. 무시 못합니다. 첫 한 명이 앞에 있긴 한데, 민병은, 음. 아, 나 이제 민병 안 쓸래. 민병 진짜 안 좋다. 자, 박격포 부대 대기한다. 얘네 정규군이고. <clears throat> 어, 애들 무섭겠, 애들, 애들 진짜 떨리겠다, 근데. 나는 안 떨리지롱. 난 지휘관이기 때문에 맨 뒤에 있지. 자, 대기한다. <clears throat> 야, 이슬람 전사. 아, <laughs> 존나 무서워. 방패 들고 있어. 뭐야? <laughs> 이슬람 전사 백육십 명. 정규군. 아, 민병대네. 민병, 민병이네. 민병을 데리고 왔냐?